이 모자란 사람아, 언제까지 남을 깔보고 비웃기만 하고 있을 겐가? 화사첨족. 뱀을 다 그리고 나서 있지도 아니한 발을 덧붙여 그려 넣는다는 뜻으로 쓸데없는 짓을 더하여 되려 잘못되게 함을 이르는 말이다. 보통 사족이라 말한다. 하지만 중국에선 여전히 화사첨족 네자로 쓴다. 전국책에서 인용했다. 전국시대 초나라 회왕 때 어떤 인색한 사람이 제사를 지낸 뒤 여러 하인들 앞에 술 한 잔을 내놓으며 나누어 마시라고 했다. 그러자 한 하인이 제안하기를 여러 사람이 나누어 마신다면 간에 기별도 안 갈 테니 땅바닥에 뱀을 제일 먼저 그리는 사람이 혼자 다 마시기로 하는 게 어떻겠나 라고 했다. 하인들은 모두 찬성하고 제각기 땅바닥에 뱀을 그리기 시작했다. 재빨리 뱀을 다 그린 하인이 술잔을 집어들고 말했다. 이 술은 내가 마시게 됐네. 어떤가? 멋진 뱀이지. 발도 있고. 그때 마침 뱀을 다 그린 다른 하인이 재빨리 그 술잔을 빼앗아 단숨에 마셔버렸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다. 세상에 발 달린 뱀이 어디 있나? 술잔을 빼앗긴 하인은 공연히 쓸데없는 짓을 했다고 후회했지만 소용이 없었다. 소양이 초나라를 위해 위나라를 공격하여 공을 세운 뒤 제나라까지 공격하려 하자 유세가 진진이 그를 만나 초나라가 소양에게 더 높은 지위도 주지 않을 뿐 아니라 자칫 실패하면 죽임을 당한다고 경고했다. 그때 든 비유가 이것이다. 비슷한 고사성어로는 옥상가옥이라는 말이 있다. 옥상가옥, 이는 지붕 위에 지붕을 덧씌운다는 뜻으로 어떤 일이 부질없이 거듭될 때 쓰는 말이다. 오늘을 사는 당신, 이 거만하고 모자란 사람아, 당신은 언제까지 남을 의식하지 않고 함부로 날뛰며 방자한 행동을 하고 있을 겐가? 안하무인, 방향무도하여 인간의 도리와 예의를 모르는 사람으로 평생 남에게 욕을 먹으며 살려 하는가? 소문 만복내라. 문 밖에 웃음이 끊이지 않으면 그 집안에는 만가지 복이 스스로 찾아온다고 했으니 일일신 우일신하여 나를 갈고 닦아 겸양을 갖춘 삶을 살도록 진심으로 노력해야 할 것이다.